안녕하세요. 호야 쌤입니다. 자, 오늘은 토익 시험이 일주일 남았을 때 listening 공부법을 파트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파트 1입니다. 자, 파트 1은요, 총 6문제가 나오고 사진 묘사 문제입니다. 핵심 전략은 동사와 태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틀린 함정은 상태인지 동작인지의 혼동입니다. 사람이 없는데 만약에 being이 들리잖아요. 그러면 이거 대부분 오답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사진 상황에서 한 남자가 안경을 쓰고 있고 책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A, he is putting on his glasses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보면 is putting on 보이시죠? 자, is putting on 같은 경우에는 왜 오답이냐면 안경을 쓰려고 하는 동작이 있어야 합니다. 자, B 좀 볼게요. He's wearing glasses. 자, 이것은 맞습니다. 왜? wearing 같은 경우에는 이미 착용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사물 중심 묘사도 볼게요. 자, 사진 상황은 회의실 테이블 위에 서류들이 놓여 있습니다. 자, A. Documents are being arranged on the table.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be being pp 보이시죠? 현재 진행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오답인 이유는 이것이 답이 되려면 누군가가 지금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자, B. Documents have been placed on the table. 자, 이건 답입니다. 현재 완료가 하고요. 바로 놓여있는 상태로 이미 완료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은 괜찮습니다. 파트 1 같은 경우에는 being의 함정과 예외를 구별하십시오. 가장 유명한 함정이지만 고득점까지 하기 위해서는 예외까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자, 기본 원칙은 be being pp는 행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행위자가 하고 있는 중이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없는 사물 풍경 사진에서 만약에 being이 되었다. 이거 오답입니다. 한 번 더 사진 상황 볼게요. 자, 사진은 빈 주차장에 차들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선택지에서 cars are being parked in the lot 이 나오면 그냥 틀린 거예요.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도 being이 정답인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진열 상황, 그림자, 식물이 성장하고 있는 상황, 이때는 사물 주어라도 being이 가능합니다. 사진을 보면 상점 진열대에 물건이 놓여 있습니다. 이때 items are being displayed for sale. 이거는 맞습니다. 또 shadows are being cast on the ground. 이것도 맞아요. 그래서 진열, 그림자, 식물 성장과 같이 이런 경우에는 사람이 없어도 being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끝까지 의심하셔야 됩니다. 부분 오답 함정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사무실 책상에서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문에서는 He is talking on the phone outside the building. 네, outside가 아닙니다. 또 He is typing on the keyboard with both hands. 타이핑은 맞지만 한 손으로 하고 있는 경우 이거 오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문장이 끝날 때까지 펜을 움직이지 말고 완전히 다 들은 후에 OX를 판단하세요. 자, 개인적으로 팁이 있다면 미리미리 A, B, C, D 써두시고 그리고 A 듣고 아니면 X, B 듣고 애매하다 세모, C 듣고 아니면 X, D 듣고 아, 이것도 아니야 X, 그럼 B 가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지 소거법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시선 처리. 사람보다는 주변을 노리십시오. 사람이 크게 나온 사진이라도 정답은 구석에 있는 사물이나 배경을 묘사할 때가 많습니다. 자, 예를 들면 두 사람이 테이블에 앉아 회의 중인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테이블 위에는 램프가 있습니다. 정답이 될 수 있는 선택지 한번 볼게요. A lamp is suspended over the table. 램프가 테이블 위에 매달려 있다. 자, 맞고요. Some artwork has been mounted on the wall. 벽에 예술품이 걸려 있다. 이런 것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동작뿐만 아니라 사람의 착장, 모자, 안경, 가방, 또 주변 사물의 위치 그런 것들까지 scanning 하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입고 있는 동작 이외에도 손동작 묘사에서도 많이 낚입니다. 자, 예를 들면 grasping과 holding은 잡고 있는 상태고요. reaching for 같은 경우는 손을 뻗는 동작입니다. 자, 상황 볼게요. 여자가 책장에 있는 책을 꺼내려고 손을 뻗고 있지만 아직은 책에 손이 닿지는 않는 상황이에요. 자, 선택지 A에서 She's holding a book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만약에 holding이 답이 되려면 이미 손에 쥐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상황은 아직은 책에 손이 닿지 않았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She's reaching for a book. 이때는 맞습니다. 손을 뻗고 있는 동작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 이번에는 riding과 getting on boarding의 차이. Riding은 타고 있는 상태, 이동 중입니다. Getting on boarding 같은 경우는 타는 중이에요. 탑승 동작이 있어야 됩니다. 자, 사진을 좀 보면요. 버스에 이미 앉아있는 승객들이 보입니다. 그때 선택지 중에 하나가 Passengers are boarding the bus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발을 올려 타는 중이어야 됩니다. 동작이 보여야 돼요. Passengers are riding the bus. 이건 이미 버스 타고 가는 중이에요. 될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파트 1 같은 경우에는 direction이 나올 때 멍하니 계시지 말고 미리 파트 5 어법 문제들을 미리 풀거나 아니면 파트 3, 4의 문제 보기를 미리 읽어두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파트 2로 갈게요. 자, 파트 2 같은 경우에는요. 먼저 질문 던져주고 선택지가 3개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 미리 A, B, C 이렇게 표시해두고 푸는 것이 좋습니다. 파트 2 같은 경우에는요. 우회적 답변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최근 토익은 yes나 no 같은 뻔한 정답보다는 맥락을 아예 틀어버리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답변도 자주 나옵니다. 예를 들면 Who is in charge of the marketing budget? 누가 마케팅 예산 담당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옛날 스타일은 Mr. Kim is 라고 해요. Who라고 물어봤으니까 사람이 나와야 된다는 것처럼요. 하지만 요즘 토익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토익은요. I think it has been decided yet. 아직 결정이 안 됐어 라든지 Why don't you ask the manager? 딴 사람한테 물어봐. 아니면 관리자한테 물어봐. 이런 식으로 이 책임 회피라는 답변도 답입니다. 또 유사 발음 함정입니다. 질문에서는 Do you want a copy of the report? 너 보고서 복사본 필요하니? 라고 했는데 A. No, I don't drink coffee. 발음이 유사하죠? 또 B. It's in the lobby. Copy, lobby. 발음이 유사합니다. 이런 것들 나오면 대부분 오답입니다. 자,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이 대화 및 담화에 대한 건데요. 여기서 팁은 문제를 미리 읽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성이 나오기 전에 문제와 보기를 미리 읽어두지 않으면 듣는 동시에 읽고 푸는 멀티태스킹을 하셔야 돼가지고 이 뇌부하가 걸립니다. 그래서 키워드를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미리미리 읽어서 키워드 같은 것들은 미리 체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동그라미 치기, 또 의문사, 주어, 동사, 명사 같은 것들 핵심 체크하기. 자, 예시 문제로는 Why is the man calling? 이라고 한다면 먼저 남자 동그라미, why 같은 거 동그라미, 또 What does the woman offer to do? 여자 동그라미, 3번 Where will the speakers go next? 이런 것들 동그라미 치시고, 그래서 대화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I'm calling because 이런 거 나오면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1번 답 찍고, 여자가 I can blah blah 이러면 또 2번 답 찍고, 이런 식으로 리듬 있게 푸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이 paraphrasing을 많이 사용합니다. Paraphrasing은 뭐냐면 같은 말을 다른 단어로 바꿔 쓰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오디오에서는 We need to buy some apples, bananas and grapes 라고 했는데 정답은 They will purchase some fruit과 같이 apple, banana and grapes를 바로 fruit로 paraphrasing 했고요. 또 오디오에서는 I put the tables and chairs in the hall 이라고 했다면 답은 He will arrange the furniture 이런 식으로 같은 말을 다른 단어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의미가 같은 다른 단어로 바꿔 있는 것이 대부분 정답인 것이 많으니까 이 paraphrasing 연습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오디오에서는 The traffic is very heavy today 라고 했다면 정답은 There will be a delay 라든지 또 오디오에서는 Please sign your name at the bottom, 정답은 Complete the paperwork 같은 것들. It's on the house 라고 했다면, 참고로 on the house의 뜻은 서비스다, 무료이다 뜻입니다. 그러면 답변으로는 It is provided for free 혹은 complimentary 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 자, 시각자료 문제, 그래픽 문제. 자, 그래픽 문제는요, 안 들리는 정보를 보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선택지에서는 피자, 파스타, 샐러드, 스테이크 나왔는데 도표에서는 우리 뭘 보셔야 되냐면요, 피자, 파스타, 샐러드, 스테이크의 다른 정보, 가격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디오에서는 I'll have the cheapest dish 라고 했다면 바로 저희는 네, 샐러드 고르셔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성우는 절대로 샐러드 주세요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10달러라든지 혹은 가장 싼 거 주세요 같은 조건을 말한다는 거. 그래픽 문제에서는 그렇게 푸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득점 리뷰법, 바로 shadowing이에요. 틀린 문제를 단순히 다시 듣는 것만으로는 솔직히 부족합니다. 입으로 따라해야 귀가 뚫리거든요. 첫 번째 1단계는요, 끊어 들으십시오. 한 문장을 듣고 일시정지한 뒤에 성우의 억양과 속도를 그대로 흉내내어서 따라 말합니다. 두 번째는 겹쳐 듣기입니다. 스크립트를 보거나 아니면 보지 않으면서 성우의 목소리와 동시에 웅얼웅얼 따라갑니다. 자, 이걸 하는 이유가 있어요. 내가 발음할 수 없는 속도와 연음은 절대 안 들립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는 보통 스케줄이라고 읽죠. 그런데 실제 토익에서는 스케줄이라고 하지 않고 schedule, schedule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들리는 원리를 입이 기억하게 해야 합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총정리하면은 파트 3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남녀 간의 대화입니다. 누가 말하는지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질문의 주어가 man이면 남자 목소리에 집중, woman이면 여자 목소리에 집중하십시오. 자, 파트 4 같은 경우는요, 화자가 한 명입니다. 그런데 파트 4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만약에 1번 문제의 단서를 놓쳤으면 과감히 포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포기하시고 2번, 3번 문제의 단서를 기다리세요. 내가 1번 문제 풀려고 계속 기다리고 생각하는 동안 이미 2번과 3번 문제의 답도 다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1번에 집착하다가 뒤에 두 문제를 다 놓치는 도미노 현상 이런 거 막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listening에서 고득점 가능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